이번 시간에는 임대아파트의 종류와 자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견을 바탕으로 녹음을 하는 것이니 참고용 자료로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임대아파트에 입주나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임대아파트도 요즘은 종류가 매우 다양하고 그 자격도 모집하는 임대아파트의 종류나 기관별로 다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직접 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우선 먼저 임대아파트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대아파트의 종류도 요즘 매우 다양합니다. 아마 한번쯤 들어보셨다시피 매입임대, 전세임대, 영구임대, 무슨 민간임대 또는 전세금을 이렇게 대출을 해주는 이런, 이러한 임대주택의 형태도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임대주택의 형태, 종류도 매우 다양하다는 점을 먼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임대주택을 모집한다고 하면 자신이 살고 싶은 형태의 임대주택이 맞는 것이 맞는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셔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또 착각하시는 것이 임대주택이라고 하면 무조건 또 아파트에 이렇게 살, 사는 것을 의미하는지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빌라 같은 곳에 임대주택 사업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주민센터나 에스에이치, 엘에이치 이런 곳에서 임대주택을 모집한다고 이렇게 공고가 나면 먼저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임대주택의 종류가 어떠한 종류이고 어떠한 형태의 임대주택에 사는 것인지 이렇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이 임대주택 공고나 이런 것들은 언제 이렇게 나는 것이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 이것도 대중이 없습니다. 딱 정해져서 언제 언제 나온다 이런 것이 아니고 대략 언제쯤은 있는데 이것은 매년 발표되는 시기나 공고되는 시기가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염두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그 전세기간이나 월세기간이 다 만료가 다 다가오시는 분들은 나이 그 보증기간이 월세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그 기간에 맞춰서 임대주택을 이렇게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은 사실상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미리 좀 파악을 하셔서 조율을 하시는 것이 뭐 이사를 하는데 그 기간이 만료돼서 이렇게 불이익을 겪거나 이런 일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요점은 임대주택 모집 공고가 뜨면, 발표가 되면 먼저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해당 기관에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주민센터에서 모집을 하게 되면 주민센터에 문의를 하시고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에서 무-, 이런 기관에서 모집을 하게 되면 그 기관에 직접 이렇게 전화나 뭐 인터넷 등으로 질의를 하셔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가장 정확하고 빠른 방법입니다. 그리고 임대주택 자격에 대해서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임대주택 자격에 대해서도. 임대주택 자격 역시 획일화되어 있지 않고 그 모집하는 임대주택의 형태나 뭐 사업의 규모 이런 것에 따라서 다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국민기초생활수급자분들이거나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국가유공자, 장애인 이런 분들이 많이 포함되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반드시 또 그런 것도 아닙니다. 이것도 일 순위, 이 순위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그 자격 기준을 또 부여하는 방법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또 고령자, 나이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을 받아주기도 하고 그 밖에 청년이나 요즘은 이런 분들도 임대주택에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임대주택 자격 역시 그 모집 공고가 발표되었을 때 확인을 하는 것이 가장 정확하고 임대주택마다 자격 기준은 다를 수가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참고용 자료로만 들어주시고 임대주택 자격이나 종류 관련 자세한 상담은 그 모집을 하는 기관에 물어보는 것이 가장 정확하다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